여름의 끝자락, 얼레꾼은 오늘도 세 시간 출조길에 오른다.
이곳은 장성군에 있는 소류지입니다. 단단한 걸로 두 알 끼워서 콩고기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언제 봐도 반가운 입질. 온몸이 들썩일 정도로 괴력을 쓰는 소류지 붕어들이 연이어 달려드는데 황금빛 토종붕어와의 행복한 조우다.
사실 처음 와본 곳입니다. 장흥에 있는 소류지고,
마름이 가득한 장흥의 소류지에서 월척을 노려보는 꾼.
우짜, 이것도 붕어다. 그래서 우짜, 우짜, 그렇지, 그렇지.
마름을 휘저으며 위풍당당 모습을 드러낸 월척붕어. 얼레낚시의 기적은 계속된다.
새로운 곳이 올라왔네. 저 우리 회원들이 다녀왔던 거 보면서 댓글도 달아주고, 저번에 갔던 그 자료도 한번 보면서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어제 사자를 세 마리, 어, 짧은 시간에 밤낚시인데 어, 사십사, 사십이, 사십삼, 삼십삼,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 복들이 많이 있었는데 <laughs> 곧 돌아오겠죠. 내일 갈 곳이 토종토인데 옥수수 알맹이가 작으면 큰 씨알이 안 나와서 좀 알맹이가 큰 옥수수로 해가지고 지금 두 가지를 준비해서 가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토종토로 갔을 때는 보통 옥수수를 두 가지를 가지고 갑니다. 어, 하나는 알맹이가 큰 거, 어, 그리고 이 한 가지는 알맹이가 좀 작고 무른 것입니다. 이 작고 무른 것은 우리 저수온기 때나 잡어들이 안 달라들 때 쓰는 옥수수고, 밑밥도 같이 쓰고요. 이 큰 알맹이는 어, 토종토 같은 데 가면 음, 잔씨알들의 붕어가 너무 달라들기 때문에 알맹이가 좀 실하면서 큰 거 매달씩 끼워서 어, 붕어를 선별할 수, 선별을 하기 위해서 저는 옥수수를 보통 큰 거 작은 거 두 가지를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잡어는 걸러내고 월척 붕어만 공략하기 위한 낚시. 전략에 따라 미끼도 알차게 챙겼으니 서둘러 출조길에 오릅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전남 장성군에 자리한 소류지. 붕어 자원이 많기로 소문난 알짜배기 토종터를 찾았는데요. 사자 이상의 대물붕어들도 심심치 않게 출현하는 곳이죠.
이곳은 장성군에 있는 음, 소류지입니다. 토종터이고요. 토종터지만 음, 간혹 사자와 월척들이 출몰을 자주 하는 곳이고, 어, 자원이 많기 때문에 어, 장고기 잡으려고 손맛 보려고 하시면 충분히 볼 수 있는 곳인데, 어, 제가 오늘 여기 온 곳은 뭐 잔씨알이 아닌 이 토종터에서 월척 한 마리 보기로 좀 온 건데, 보시다시피 마름이 형성이 잘 돼 있어서 저 멀리 있는 마름 쪽하고 앞쪽에 있는 마름 쪽하고 두 가지로 공략하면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골 마을에 고즈넉하게 자리하고 있는 아담한 규모의 소류지. 저수지의 삼분의 이 이상을 마름 수초가 빼곡하게 덮고 있으니 한여름 붕어들의 피서지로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시원한 그늘 아래 포인트를 잡고 서둘러 낚싯대를 편성하는 얼레꾼. 옥수수 알갱이 두 알을 따라 마름 주변 빈 공간에 찌를 하나씩 세워보는데요. 잠시 호흡을 가다듬는 순간 찾아온 입질.
박아버렸어.
본능적으로 챔질을 했건만 순식간에 마름 수초에 뒤덮여버린 녀석. 혹시나 붕어가 떨어질까 조심스럽게 서서히 당겨봅니다.
아, 있다, 있어. 있다.
다행히 수초 무덤 사이에 껴있는 녀석. 한눈에 봐도 씨알 좋은 월척급 붕어입니다.
아, 있어라. 대, 네 대 피면서 지금 잠깐 고개 돌리고 나니, 어, 제일 좌측대 삼육대인데 가장 갓낚시식으로 붙여놓은 데에서 어, 보니까 찌가 사라졌더라고요. 보니까 마름 쪽으로 차고 들어가는 거, 아, 터질 줄 알았는데 첫 수에 월척이 나, 오! 첫 수에 월척이 나와주네요.
역시나 보물터답게 대를 펴자마자 큰 선물을 안겨준 소류지. 월척이 맞는지 계측을 해보는데요.
삼십일이네요.
첫수 데피자마자 나온 월척입니다. 옥수수 두 알 끼워놓고 나온 거, 나온 월척입니다. 어, 바쁘니 <laughs> 빨리 어, 데피고 다시 시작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리에 앉은 지 십 분도 채 되지 않았는데 첫수로 나와준 월척. 오늘 낚시도 시작이 끝내줍니다.
자, 일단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시게 고맙네. 지금 가장 긴데 오칠 때도 옥수수 두 알을 깨놨는데 계속 지금 어, 워낙 장고기들이 많은 곳이라 못 먹고 옥수수는 크고 저러다가 큰 고기가 나왔을 때 쭉 빨고 들어간다든지 쭉 무겁게 올리는 것은 거의 다 월척급 아니면 뭐 여기서 토종터지면 사자도 나온 곳입니다. 단단하고 큰 옥수수로 두 알 깼습니다. 이곳이 작은 고기 개체수가 많은 곳이라 옥수수 하나나 무른 걸 넣어놓으면 바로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옥수수 자체가. 그래서 큰 걸 두 알을 끼워놓고 놔두면 계속 가지고 놉니다. 슬렁슬렁 슬렁슬렁. 그러다가 큰 고기가 들어오면 자체적으로 입질 자체가 무거워지면서 이게 입질만 봐도 여기서 고기 어떤 그 씨알 자체를 가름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일단 옥수수 큰 거 두 알로 끼워놓고 가장 긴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작은 고기들의 성화가 눈에 보이는 상황? 이럴 땐 무조건 씨알 선별을 위해 크고 단단한 옥수수 알갱이를 미끼로 써야 합니다.
현재 대편성은 가장 작게는 이, 이, 사, 삼, 육, 오, 칠 네 대 편성으로 하겠습니다. 이 작은 옥수수를 끼워서 바로 작은 고기가 나오는지 한번 바로 실험을 해 보겠습니다.
잔고기들의 활성도가 어느 정도인지 막간 테스트를 해보는 얼레꾼. 자꾸 물은 옥수수 알갱이를 꿰어 찌를 세워보는데요.
보십시오. 금방 옥수수 작은 거 하나를 넣자마자 뭐 한 오천 원 걸린 것 같습니다. 넣자마자 발이 안착되자마자 귀요미, 이런 고기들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 미끼 선별을 잘못하시면 어떤 큰 고기 만나기 힘든 곳이고, 또 내용을 모르면 여기 자체가 어, 이런 자, 장고기가 많은 곳이지만 어, 사자라든지 이 월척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이 저수지에 와서 낚시를 할 때는 꼭 잊어먹지 마시고 미끼 운용술 굉장히 잘해야 될 겁니다. 미끼 운용술 속아버리면 완전히 잔바리터로 알고 그냥 끝나는 곳입니다.
단단한 걸로 두 알 끼워서 큰 고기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제가 쓰는 바늘이 좀 작아서 옥수수 두 알을 끼워버리면 바늘 자체가 거의 다 감춰져 버립니다. 이게 바로 어 제가 말한 옥수수 크고 좀 실한 두 알끼.
똑같은 옥수수 미끼라도 크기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실을 볼 수 있는 소류지.
못 드시고, 야, 이거만
현장의 특성을 정확히 알고 미끼 운용수를 써야만 원하는 월척 붕어를 품에 안을 수 있습니다. 잔붕어들이 계속 달려들지만 미끼를 먹을 수 있는 녀석은 따로 있죠.
끌고 갔다. 이야,
간혹 먹성이 좋은 붕어는 제 입보다 큰 미끼를 덥석 물고 나오기도 하네요.
활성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옥수수 두 알을 끼웠는데도 이런 음, 잔챙이 붕어가 어, 두 알 자체를 먹고 쑥 끌고 가버리네요. 또 갑자기 긴장했습니다. 혹시라도 올척이 끌고 간 줄 알고 계속 가지고 놀았었는데 역시 이쪽에 어, 있는 고기들은 활성도와 이런 부분들이 지금 배수 중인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옥수수 두 알로 해가지고 뭐 단단하고 큰 걸로 해서 두 알로 해서 계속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붕어들의 활성도가 좋으니 잠시도 쉴 틈 없이 재밌는 낚시가 이어지는데요. 사자 이상 대물붕어는 언제 만날 수 있을지 기다려집니다.
어, 왼쪽에 또 들어가 버려. 그나마 그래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그래도 깨끗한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첫수 월척 나왔던 곳에서 어, 그나마 좀 큰 붕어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전부 다 입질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개를 이리저리 돌렸다 저리 돌렸다 하고 있는 와중에 지금 저쪽에서 보니까 한 마리 또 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도 잠깐 안 본 사이에 마름속으로 박아가지고 그래도 어떻게 손맛을 볼 수 있게 얼굴은 보여주고 나왔습니다. 가시게.
월척은 안 될 것 같은데 역시 긴데. 오, 깨끗하네. 월척 될 것 같냐? 되게, 잘하면 되겠는데? 생각한 대로 <clears throat> 가장 멀리 던져놓은 데에서 으쌰, 어, 월척 되네.
가장 거리가 먼 곳에서 나와준 보물, 황금 빛깔 고운 토종 월척입니다.
가장 멀리 쌓아놓은 데 오칠대에서 최대 하여튼 마른 쪽에 붙였는데 어, 갑자기 보니까 찌가 없어졌습니다. 봤더니 어, 두 번째 월척 생각한 대로 정상적으로 보면 멀리서 <laughs> 나오는 게 맞는데 아이런이 아니라 하여튼 짧은 데에서 계속 월척이 나와가지고 이상하다. 그래도 긴데 포인트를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대 넣어놨는데 멋진 월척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어, 계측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요것은 삼십일 점 오. 토종토 월척은 우리가 일명 사자, 어, 베스트 사자하고 똑같다 하는데, 아, 붕어가 힘이 얼마나 좋은지 들다가 떨어지고 들다 떨어지고, 어, 끄트리가 지금 핏기가 좀 묻었습니다. 빨리 방송해줘야 될 것 같고, 자체적으로, 아, 붕어. 오! 지금도, 아, 잡고 있는데 <laughs> 너무나 힘을 써서 빨리 방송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월척입니다.
토종토 월척 아니랄까봐 괴력의 맛을 보여준 녀석. 이런 녀석을 만난 건 정말 행운이죠.
자, 고맙네. 고향 앞으로 돌아가시게. 오늘도 짧은 시간에 월척 두 마리, 토종터에서 월척 두 마리 손맛을 봤기 때문에 만족하고, 또 뭐 짧은 시간이지만 충분하니 손맛도 본 것 같아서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어, 아무튼 음, <clears throat> 이 마른밭에서 멋진 찌올림과 마리수 낚시 재밌게 하고 철수하려고 합니다. 저녁이 마름으로 다 덮었네.
사실 처음 와본 곳입니다. 장흥에 있는 소류지고 지인께서 여기서 낚시를 하면 씨알 좋은 붕어도 만날 수 있다 해서 한번 처음으로 도전 한번 해보려고 와봤습니다. 마름이 삼분의 이는 다 덮어 있고 지금 제가 자리한 곳은 어, 자연식으로 포켓이 나 있고 밤낚시는 아니지만 한번 도전해 볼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덥지만 빨리 데피고 한번 탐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월척토로 입소문이 자자한 장흥의 소류지. 마름 수초가 가득 저수지 수면을 덮은 풍광이 그야말로 예술인데요. 마음 한켠에서 밀려드는 불안함이 있습니다.
느낌이 잡어가 많이 달라들 것 같아.
먹잇감이 풍부한 곳이다 보니 어자원이 많을 터. 작은 씨알 잔챙이들의 성화가 얼마나 극심할지 옥수수 미끼로 탐색을 해보는데요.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입니다.
야, 이것도 옥수수 두 알 깨놨는데 이 자체도 좀 하나를 먹고 걸려 나온 피리입니다. 피리. 역시 예상한 대로 가장 숙제는 이제 피리와 전쟁이죠. 그래서 처음 온 저수지 산속에 있는 계곡지는 절대 먼저 와서 밑밥 뿌려주면 안 됩니다. 상황을 보고 입질이 없었을 때는 밑밥을 뿌려줘야 되는데 보통 어, 처음 온 저수지 습관상으로 오신 분들 밑밥부터 뿌려주고 시작하는데 이렇게 잡어가 많은 곳에서 밑밥을 뿌려주고 시작해버리면 난리 나죠, 난리 전체. 그러니까 꼭 채비 터쳐오고 밤밑밥 몇 번 넣고 나서 찌 움직이는 거 보고 아, 여기는 별로 잡어들이 안 달라들고 했을 때는 밑밥을 줘도 되는데 이렇게 잡어들이 많은 곳은 절대 밑밥 주면 안 됩니다. 자, 현재 짧은 데는 이사 대부터 시작해가지고 긴 데는 사십팔 대까지 맨 좌측 자연 포켓에 이사 대, 이쪽 포켓에 삼이, 사공, 사팔 네 대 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잡어성화가 심해서 대편성은 전부 반을 냅니다. 원래 했는데 무겁게 핀도레를 장착해가지고 대편성 네 대 해놨습니다.
장흥의 소류지에서는 반얼레 채비에 어떤 붕어들을 내어줄까? 찌를 세우기 무섭게 가벼운 입질이 이어집니다.
이런 토종터에서 잡어가 많을 때는 찌가 가볍게 올라온 것은 챔질을 하면 안 됩니다. 들어가는 것도 그냥 쑥 들어간 것은 잡어 입질이기 때문에 챔질할 이유가 없고, 좀 무거운 입질 올려도 거의 쓰러질 정도로 갔을 때 챔질 들어가야 되는 거고, 끌고 들어갔을 때도 어, 무겁게, 아, 이건 끌고 간다, 그런 느낌이 받았을 때 챔질해야지, 막 많이 올렸다고 챔질하고 많이 들어갔다고 챔질하고 하면 낚시 자체가 피곤하고 어, 어떤 긴장도가 풀려버립니다. 좀 전에 어, 입질 자체가 지금 보고 있으면 전부 가벼운 입질이죠. 가벼운 입질.
흘려보낼 입질은 과감히 포기하고 이거다 싶을 때만 과감히 챔질합니다.
으쌰, 이것도 붕어다. 그래서 으쌰, 으쌰. 그렇지, 그렇지. 음에. 어, 나온다. 와, 오, 첫수 멋지네요. 깨끗하니. 야, 역시 이 깨끗한 이 소리지, 산속 소리에서는 나오면 물이 깨끗하다 보니까 이 여름철인데도 상처 하나 없습니다. 어우, 순식간에 저 바람에 <laughs> 박아가지고 못 뺄 줄 알았습니다. 어, 거의 턱걸이급? 턱걸이급 될 것 같은데,
마른 밭을 헤치고 나온 붕어, 이렇게 예쁠 수가 없습니다.
아, 너무 깨끗하고요. 한번 재볼까요? 월척된가 안 된가? 제가 봤을 때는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되냐? 오, 되네. 삼십일. 토종토 삼십일 붕어입니다. 첫 수입니다. 아, 개운합니다. 첫 수에 그것도 낮에 이렇게 월척 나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인데 정말 멋진 곳입니다. 처음 와봤지만, 아, 고맙다.
대낮에 멋진 손맛을 안겨준 월척. 첫수라 기쁨 두 배입니다.
방생하겠습니다. 어우, 낮에 낮날씨에 나온 월척붕어입니다. 고맙네. 잘 가시게.
좀 전에 어, 월척 한 마리 빼면서 이 마름하고 이 사이에서 나오면서 목줄 자체가 많이 파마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파마가 일어났고 목줄이 어, 많이 좀 늘어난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는 좀 괜찮다는 씨알 한 마리 나왔을 때는 바로 목줄을 교체합니다. 목줄 현재 쓰고 있는 것은 원줄 이 호에 목줄 이 점 오, 바늘에 이두매자는 팔 호입니다.
목줄을 새롭게 바꾸고 옥수수를 달아 다시 낚시를 이어가 봅니다.
이 더울 때 낮에 옥수수, 옥수수 미끼에 토종터에서 월척 잡는다는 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상식상으로 좀 맞지 않는 곳인데 이 소류지 자체가 깨끗하면서도 정말 멋진 곳인 것 같네요.
대낮에 삼십일 센티미터 붕어를 안겨준 소류지. 과연 마리수 월척의 신호탄일까요?
그렇지! 우와! 우와, 힘쓴 거 보소. 동동동. 그렇지. 야. 그렇지. 붕어네. 오.